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어, 잘못 누르는 바람에 이게 입으로 <laughs> 돼버렸네요. 어쨌든 이렇게 계속 섞으시면은 어, 자신에게 하는 게, 이, 자신이 하는 이 반죽이 점점 쫀득쫀득해지면서 클레이로 변해가고 있다는 걸 느끼실 것입니다. 이게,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섞었을 때 이렇게 쫀득쫀득해져야 하고요. 눌렀을 때 그냥 액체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쫀득쫀득 이렇게 하는 게 손에, 어, 느끼, 느껴지실 것입니다. 그냥 액체인 분들은 이게 실패하실, 어, 나중에 소다를 넣어도 실패할 가능성이 정말 큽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하신, 어, 제가 말한 대로 소다를 이만큼 넣겠습니다. 어, 원래 소다를 넣으면 이게 굳어, 좀, 조금씩 굳어지는 게 정상인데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게 손에 안 달라붙게 될 것입니다. 일단 저어주시면 이게 점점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섞으시면 좀 더 이게 좀 더 쫀득쫀득쫀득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바로 증상이 옵니다. 근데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원래 소다를 넣으면 이렇게 구, 굳어지고 더 쫀득쫀득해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어, 소다를 넣은 다음부터는 그렇게 많이 섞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 십오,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섞으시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먼저 액체 괴물이 되면 보이는 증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풀 뚜껑 쪽에 이렇게 클레이가 잔뜩 붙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어, 이 종이컵에다 몇 번 이렇게 찍찍찍 찍어내면 이게 바로, 바로 이게 떼어집니다. 보세요. 이게 몇, 몇 초 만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깨끗해졌죠? 이게 바로 액체 괴물이 되면 보이는 증상입니다. 이렇게 제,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몇 번만 두드리시면 이건 풀은 이렇게 깨끗해지고요. 네, 이 신기한 점토는 액체 괴물로도 말할 수, 불릴 수 있고요. 어, 이제 액체 괴물이 되면 보이는 증상 두 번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에 이렇게, 손에 이렇게 계속 아무리 문질러도 이게 달라붙지 않습니다. 만약 의심스러우시다면 제가 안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을 이렇게 해도 안쪽 이렇게 있죠? 이게 이렇게 만져봐도 아무것도 달라붙지 않습니다. 좀 촉촉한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아무리 만져봐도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너무, 너무 과하게 손을 집어넣으시면은 당연히 달라붙고요. 어느 정도 꾹꾹 눌러주시기만 하면은 이게 달라붙지는 않습니다. 이제 종이컵에 있는 클레이를 옆에 담을 통에다가 옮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이것 때문에 곤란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때에는 이런 뾰족한 도구를 사용하면 됩니다. 어, 나무든 뭐든 상관은 없고요. 일단 이 모서리 쪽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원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계속 돌리셔서 옆에 있는 통에 재빨리 넣으시면 됩니다. 한 다음에 이 나무 젓가락 같은 데에서 빼시는 것도 문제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살살 빼내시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클레이마니아의 루비알이었습니다.